자, 짧게 방송 하고 넘어갈게요. 라파스 관련해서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라파스 관련해 가지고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장난질을 많이 쳤죠. 그쵸? 지금 분봉 보시면 와, 여기 뭐 그쵸? 여기 30,200원까지 뺐었어요. 그쵸? 30,200원까지 뺐었고 보시면은 여기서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이런 식으로 가고 있는데, 이게 지금 되게 위험한 장난질인 게 지금 여기가 29,900원, 뭐 이제 요 제가 그어드린 라인이 지금 이제 480선 이에 이제 다 있는 거죠. 480선에요. 그럼 480선에 나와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뭐 우리가 이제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480일 동안의 평균 라인이에요. 그러니까 여길 밑으로 내려가면은 480일 전에 산 사람들도 이제 뭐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마이너스로 돌아서는 거죠. 그러니까 이 주식을 근 뭐 481선이니까 거의 뭐 얼마예요? 거의 뭐 한 굉장히 오랫동안, 그쵸? 241선 1년이고 거의 2년? 2년이 넘는, 그러니까 3년이죠. 거의 3년 되는 동안 수익인 사람들이 거의 없다는 얘기죠. 그쵸? 굉장히 이제 어려워지는 상황 가는 겁니다. 그러면 던질 사람들은 여기에서 많이 던졌지만 이제 남아있는 사람들 있어요. 남아있는 사람들은 이제 그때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 700만 주 터졌을 때부터 이때 혹은 요때부터 들고 온 사람들, 그러니까 아주 장기 투자자들이죠. 그 장기 투자자들까지 아무래도 이렇게 좀 뭐랄까요, 마음의 불안을 느낄 수 있는 가격대로 내려갈 수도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그 지점까지 가지는 않을 거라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사수를 하고 있는 건데, 그래서 여기 상징적인 자리죠. 왜냐면 이런 이평선을 깨는 거는 좀 위험하다고 보기 때문에 이게 후속 투자자들이 못 따라붙어요. 더 떨어지겠네 이렇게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를 깨면 이 이후에 다시 투심이 살아나고 그러니까 뭔가 투자자가 붙기까지 시간이 꽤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이평선들을 안 깨는 게 좋은 거예요. 근데 지금 라파스 같은 경우에 여기 부분을 어떤 세력이 사수를 하고 싶을까요? 당연히 소주연 쪽에 사수하고 싶겠죠. 왜냐면 소주연 쪽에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물량을 받으면서 올린 세력들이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여기서 그 물량을 산 사람들이 소주연 관계자들 뿐만 아니라 뭐 소주연이랑 친한 사람들, 그 다음에 그 외에 또 주주들 중에 충성스러운 주주들, 그 주주들이 산 것으로 여기까지 올라갔던 건데, 물론 여기에 이제 그 다른 세력들도 있죠. 그 사채권자들이랑 이제 뭐 회사 쪽이라고 보여지는 뭐 그런 사람들이 샀겠죠. 샀었다가 그 사람들은 여기서 크게 털었죠, 한번.
이거 의도적으로 턴 거라고 보는 게 맞을 거예요. 의도적으로 턴 거고 그쪽에서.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다시 들어 올려서 이걸 한번 했다기보다 여기서 한번 더 설거지를 한 거죠. 올려가지고 또 한번 더 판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쭉 뺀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어려워진 상황인데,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소주연 쪽에서는 이제 지금 어쩔 수 없이 이제 사측과 협의를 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왜냐면은 이제 거기 이제 돈이 좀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야 뭐 버틸 수야 있겠지만 이 밑에서 잡았으니까 당연히 버틸 수 있겠죠. 하지만 여기서 잡은 사람들은 아마 신용까지 써서 많이 잡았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신용개미들은 원래 이 정도 떨어지면 거의 증거금이나 뭐 이런 거 부족으로 인해서 이제 어려워지는 상황에 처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힘드니까 아마 제가 알고 있는 소주연 그쪽에 이제 의리가 있는 사람들이 꽤 있어서, 그래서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 사람들이 이제 고통받는 거나 이런 부분들이 좀 속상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측을 뭐 사측이 내리든 간에 뭐 아니면 사측이나 뭐 아니면 사채권자들 그쪽 세력일 가능성이 있죠. 그런 쪽에서 이제 이렇게 의도적으로 내리거나 뭐 이런 작업들을 한다고 하더라도 아마 버틸 수는 있을 거예요, 그 사람들은. 그렇지만 그 주변 사람들, 여기서 샀던 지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서 떨어지는 거를 이제 어떻게 보면 힘들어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중요한 건 뭐냐? 그래서 이제 사측하고 최근에 소주연이 이제 아마 소주연 대표자들이 가서 협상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 협상이, 자, 소주연 입장에서는 이제 어떻게 보면 손을 내밀고 이제 타협을 하는 걸로 가는 건데, 그럼 이제 사측이나 그 사채권자들 입장은 어떨까요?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여기에서 요 낮은 가격에서 더 받으려고 할 겁니다. 즉 3만원에서 35,000원 사이 여기서 물량을 더 받으려고 할 거예요. 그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refixing 구간이 이제 4만원대 초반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4만원대 초반의 그 refixing 구간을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겠어요? 당연히 아무래도 refixing 구간까지 가는 기간 동안에 좀 올릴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이 주식이 어차피 그 세력들은 시간의 개념이 저희보다 훨씬 자유로워요. 그쵸? 그래서 이제 버티려면 버틸 수가 있는 거죠. 그 사람들은. 이게 뭐 지금 당장 올리는 작업을 하는 거가 아니기 때문에 올리는 작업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시간이 그들한테도 굉장히 중요해져요. 하지만 지금 시기처럼 밑으로 내려가지고 받는 기간 동안에 얼마든지 횡보시킬 수 있는 기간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 입장에서는 이번에 refixing을 하느냐 안 하는, refixing을 4만원까지 해도 되고 아니면은 뭐 그 이후에 해도 되는 거니까 그 이후에도 가능하죠. 왜냐면 8월달이 여기 그 exit 가능한 기간이 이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들한테는 사실 시간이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개미들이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차피 이제 2월달 아니면은 5월달이 될 거예요. refixing 하는 시점이. 그 다음에 한 번 더 8월달에 그 이제 있겠지만 보통은 아마 5월달이나 2월달이 아마 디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2월달에는 좀 올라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때까지는 이 구간대 3만원에서 35,000원 구간대에서 개미들 물량을 좀 받으려고 할 수도 있다. 예, 그렇게 해서 좀 어려움을 겪게 할 수가 있다. 왜냐면 그들 생각에는 소주연이 축소되길 원할 거거든요. 그쵸? 아니, 경영권 분쟁 일으키고 경영권 자꾸 위협하고 이러니까 그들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이제 힘들게 만들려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해가지고 소주연이 축소되는 거를 이제 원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소주연 입장에서는 그냥 회사랑 타협한다고 하더라도 회사를 믿을 수 있을까요? 그게 약간 애매하다고 보여집니다. 회사가 정말 진심으로 나와서 저기 할지. 소주연 입장에서는 회사랑 타협하는 게 맞을 수도 있어요. 그게 아니면 뭐 진짜 회사랑 죽도록 싸운다는 생각으로 해가지고 버티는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은 뭐 이제 임총 이기고, 그 다음에 정총 가고, 예, 그 다음에 다음 정총 때까지 또 작업하고, 그럼 이제 남아있을 개미들이 많진 않을 겁니다. 그렇게 되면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게 지금 굉장한 딜레마 상황에 놓여져 있는 게 아닌가 싶고요. 다만 어쨌든 간에 사채권자들도 디데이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채권자들 입장에서는 최저 refixing 한도 4만원에 만약에 refixing까지 시킨다고 가정을 하면 분명히 얘네들도 지금까지 이런 일들을 하면서 제가 보기에는 돈을 쓰면 썼지 돈을 번 게 없어요. 그쵸? 그럼 그 사람들 돈 버는 게 이득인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서로 winning 관계로 가는 게 맞아요. 이 상황에서는 사채권자들이든 뭐 아니면 이제 뭐 이제 소주연이든 아니면 뭐 저기 회사든 다 같이 winning 가는 전략으로 가는 게 낫지 않나. 뭐 이거 뭐 이게 길어져 봤자 뭐 사실 좋을 게 뭐가 있겠어요. 그쵸?
그리고 여기서 더 떨어지면 진짜 장기로 봐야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대주주 외에는 뭐 대주주 입장에서는 뭐 길게 끌어도 상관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뭐 회사에 좋은 호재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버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자기 입장에서는 이제 가진 주식수가 많지가 않으니까 이제 주식수 확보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좀 나중에까지 저기 할 수도 있고, 어차피 대주주가 주식을 팔 리는 없으니까 본인이 그렇게 이득될 건 없거든요. 그래서 최근에는 주식도 한번 샀었잖아요. 그쵸? 4만원대에서 샀었죠. 자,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봤을 때는 좀 어려운 구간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정말 모르겠어요. 이게 진짜 회사가 괘씸해서 이제 진짜 끝까지 한번 가봤으면 하는 그런 <laughs> 생각도 있긴 있는데, 그러면은 너무 이제 개미 투자자들이 피해가 크니까, 예. 그래서 그런 지경까지는 안 갔으면 좋겠고요. 차라리 그냥 지금 사실 자 보세요. 지금 소주연이 40% 지분 가지고 있죠. 물론 이제 줄어들었을 겁니다. 지금 2월 이후에도 줄어들었을 거고, 지난 12월 말 이후에도 줄어들었다고 봐요. 그래서 그 이후, 그 다음에 2월 말, 아니 2월이 아니라 요번에 2월 9일 그거를 위해서 11일 날 그 마감 쳤을 때 그때도 그 이후에 소주연 물량 좀 빠졌다라고 가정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자 보세요. 40% 가지고 있다 가정하고, 그러면 소주연 40%, 그 다음에 대주주 쪽 물량 30% 이상 이로 지금 추정하고 있거든요. 그럼 합하면 70% 넘어가요. 자, 그럼 남은 물량이 30%인데 그 중에 뭐 보통은 뭐 이런저런 이유로 잠겨있는 물량이 한 10% 될 거고, 그러면은 한 20% 남는 건데, 예, 그러면은 뭐 이거 80%가 잠겨있는 종목이 돼버리는 거예요. 완전히 이거는 품절주죠. 자, 그러면 셋이서 만약에 좀 그래 이제 그만 싸우고 회사 정상화 위해서 노력하자, 지금 뭐 라파스 호재들도 재료들도 뭐 있는 것 같은데 같이 열심히 해가지고 회사 주가 정상화 시키고, 뭐 모더나라든지 혹은 뭐 세럼이라든지 혹은 뭐 각종 이제 정부와 관련해 가지고 뭐 라이트 펀드라든지 뭐 이런 쪽에서 지금 하고 있는 것들 홍보하면서 열심히 같이 으쌰으쌰 하면 제가 보기에는 전고점 돌파합니다. 이거 8만원 어렵지도 않아요. 지금 샀던 뭐 소주연 사람들이 나가야 할 사람들도 아니고 올라가고 있는데 나갈 리 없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뭐 그쵸? 그 다음에 사채권자들은 4만원이 8만원이 되면 두 배를 먹는 건 게임이기 때문에 뭐 아쉬울 게 뭐가 있습니까? 그래서 저는 잘 합의를 해서 사측이랑, 뭐 사측도 서로 괘씸하겠죠. 사측 입장에서는 자기들 경영권 위협했으니까 소주연이 싫겠지만, 소주연 입장에서도 사측이 이렇게 개미 투자자들 사직까지 몰 정도로 이렇게 물론 사측이 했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어쨌든 간에 뭐 사측도 고점에서 이사진들이 털고 뭐 이런 것들은 사실이니까요. 그쵸? 그리고 45,000원 그 구간에서도 처음에 이거 하락하기 전에 12월 말에 이제 뭐 또 이사가 턴 것도 사실이니까 이제 그런 중요한 고비들에서 그렇게 털었기 때문에 지금 주가로 떨어지는 것들이 아주 정확한 인과관계는 없지만 뭐 이거는 뭐 깊숙이 들어가면 뭐 알 수 없는 거잖아요, 사실은요. 예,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이제 서로 그런 불신의 이런 부분이 있겠지만 그거 잘 풀어내야죠. 뭐 어차피 이거 리더들이 하는 일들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리더들이 모여서 좀 잘 풀어내서 라파스라는 이제 좋은 회사잖아요. 사실 이게 그 뭐라 볼까요? 이제 모더나나 이런 데들도 그렇지만 뭐 여러 가지 뭐 사실 많이 쓰임새가 좋을 수밖에 없는 재료들이기 때문에 저는 이거 잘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예, 지금 현재는 소주연과 회사가 대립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그 대립관계가 이제 완화되면 이 회사는 분명히 갈 회사예요. 예, 그래서 잘 됐으면 하는 마음이 크고요. 지금 뭐 소주연 평단들은 거의 5만원대일 거고, 그리고 뭐 다른 분들 평단 뭐 4만원대 많을 텐데, 예, 이거 글쎄요. 뭐 정해진 시나리오는 있다라고 봅니다. 근데 이제 거기까지 가기까지 이걸 얼마나 흔들고 갈지, 얼마나 괴롭히고 갈지, 이런 것들이 사실 소주연이나 이 개미들한테 너무 힘든 과정일 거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빨리 타협을 하고 서로 이제 으쌰으쌰 해가지고 이 좋은 회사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잘 풀어졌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어차피 소주연이 임총 통해서 얻으려고 했던 거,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회사 쪽의 계획에 당한 게 아닌가 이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회사 쪽이 어떻게 보면은 이긴 거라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요 관계에서는요, 지금. 근데 이거는 뭐 누가 이기고 지고의 싸움이 아니에요. 이거는 누가 이기고 지고의 싸움이 아니고, 가장 중요한 거는 회사 값어치를 높이고 그거를 사실 주주들이 같이 도와줘서 가는 게 가장 좋은 그림으로 보이고, 지금 그런 그림이 그려지면은 이 회사는 뭐 사채권자들의 그런 이득관계도 있고 하기 때문에 분명히 잘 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예, 좀 힘내서 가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오늘 요 정도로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직접적으로 말하면 요거 3만원은 잘 안 깰 거예요. 그래서 이게 안 깨지기 위해서는 저는 사측과 저기 그 소주연이 잘 연합 뭐 이렇게 잘 얘기를 나누고 좋은 방향으로 결론을 내서 좀 으쌰으쌰해서 갔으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둘의 보는 방향은 5만원, 4만원 이후부터는 똑같아요. 그쵸? 자, 그런 생각입니다. 아, 오늘 방송 좀 생각보다 길게 해서 지금 뭐 다른 것도 못하고 있는데, 아무튼 좋은 결과 기다리시고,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손절하는 게 제일 안타까운 거예요. 지금 손절할 이유는 없어요, 여러분들. 예, 지금은 손절하지 마시고 3만원을 깼다 그러면 3만원 분명히 다시 올려놓을 거예요. 그리고 결국에는 2월달 혹은 진짜 이 회사가 나쁘면 뭐 5월달 그때 리픽싱 그 시점을 갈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뭐 이 가격 밑은 다 손해예요. 어차피 4만원 밑, 4만. 자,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힘내보시고, 지금 뭐 전체적으로 장이 엉망인 날들이 계속되고 있는데 뭐 버티셔야 됩니다. 버티셔야 돼요. 예, 버티셔야 돼요. 장이 지금 엉망인 상황이지만, 지금 이거는 버티셔야 돼요. 지금 전체 장이 보면 그래도 약간 회복했는데 마이너스 0.5%니까 코스닥이 뭐 지금 코스피랑 같이 계속 무너지고 있는데 그래도 버티셔야 돼요. 이게 어차피 한번 반등은 나올 겁니다. 지금 제가 보기에는 오늘이 반등이어야 되는데 한번 볼게요. 예. 지난번에 갔었던 지점이 한 920까지 갔었나요? 이번에는 거기까지는 안 내려고 930, 40에서 마무리하고 올릴 거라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는데, 암튼 예, 다들 힘내시고, 지금 뭐 어려운 일들이 많아요. 뭐 그쵸? 이제 상폐 시즌 지금 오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종목 중에 상폐 가능성 있는 종목들 다들 한번 체크해 보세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은 좀 어렵더라도 손절 치시거나 아니면 이익이 났으면 빨리 익절 치시는 게 맞습니다. 예. 상폐 가능한 종목들은 뭐예요? 영업이익 계속해서 4년 이상 손실 나고 있는 관리 종목 편입되고 뭐 이러면 난리 나는 거. 자, 그런 부분들 조심하셔야 되고, 자본 잠식 없는지, 예, 그 다음에 매출액 조건 이런 것들 한 번씩 체크를 해보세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전체적으로 한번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잘못하면은 상폐 시즌에는 상폐되는 기업들 꽤 나오니까요. 그런 것들 조심하시고요. 자, 오늘 방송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